안녕하세요, 부엉이공방입니다. 잘 지내셨나요? 오늘 마비노기 모바일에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. 아, 이번에 마비노기 모바일에 뭐 여러가지 이벤트가 많이 업데이트 됐더라고요. 정식 메인스트림도 그렇고요. 하, 지금 양이 너무 많아서 한 번에 하려면 어, 힘들 것 같아요. 일단 하나하나 차근차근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자랑할 거 하나 있어요. 저 신화 아이템 드디어 얻었습니다. <laughs> 영상은 못 찍었는데 방어구인데 뭐 이름 없는 혼돈이라고 나와있더라고요. 근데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아직 안 써봐서. 어, 일단 이거는 그냥 제가 좀 자랑 좀 하고 싶었어요. <laughs> 이런 휘광을 얻어가지고. 아, 일단은 이벤트부터 하나씩 찾아라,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. 제가 이미 클리어해놓은 것도 조금 있는데, 그럼 쿠로미 시리즈 뭐 이런 것도 콜라보 이벤트 했더라고요. 이거 뭐 스텔라그램 장식 주는 거, 그리고 행동 덤벼라는 걸 주더라고요. <laughs> 약간 이렇게 <laughs> 좀 비틱하는 그런 모션을 주네요. 그리고 이거 뭐 베스트 스타그램 이런 거 원래 있던 거고, 이런 출석 이벤트 있고요. 미지의 조각이랑 연금술 촉매 조각 이런 거 주니까 꼭 획득하시고, 마이홈이라는 게 생겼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자기 방, 룸 꾸미는 게 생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도 어김없이 발바닥 스태프 생겼고요. 이렇게 에픽 재현술 촉매 같은 거 있으니까 다른 건 몰라도 이건 꼭 얻어야겠죠? 차곡차곡 겨울 축제 장식 수집 요런 거 얻을 수 있는 거고요. 겨울 축제 트리를 위해 요렇게 축제 요정 모자 이벤트 패션 아이템 얻을 수 있으니까 참여하시고, 축제 행운 상점 이거는 뭐 좀 이따 보도록 할게요. 덤바튼의 크리스마스, 폼폼푸린 시나몬롤, 뭐 이번에 콜라보를 뭐 많이 했더라고요. 이건 요일 도전이니까 꾸준히 해야 되는 거고, 요리 만들기 퀘스트, 출석 이벤트도 있고요. 이건 뭐 원래 있던 거고, 패션 아틀리에 뭐 이런 게 있네요. 어, 이벤트는 뭐 이런 거 아직 있는데 중요한 건 이렇게 덤바튼의 마을을 이렇게 꾸며놨다는 거죠. 티르코네일이랑 덤바튼에만 이렇게 겨울 분위기로 이렇게 꾸며놨더라고요. 덤바튼에 무슨 포토부스가 있다 그랬는데 이건가? 어. 포토부스라는 게 생겼다고 하네요. 추억을 담을 수 있는 포토부스. 어, 이런 식으로 포즈는 고양이 세트, 프레임은 에린 윈터랜드. <laughs> 뭐야 이게. <laughs> 자기 캐릭터로 이렇게 네 컷을 할, 한, 인생 네 컷을 찍을 수 있는 거네요. <laughs> 지금만 있는 건지 나중에도 유지될지는 모르겠네요. 그리고 제가 중요시 여기는 거는 이게 아니죠. 캐시샵에 아이템샵 데코, 아니 데카, 여기에 겨울 휴일의 액션 상자가 나왔습니다. 전 이것들 살려고 데카 모으잖아요. 구입. 소모품, 눈 스프레이, 눈사람 만들기. 자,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할까요? 일단 아까 본 덤벼! Hey, come on, come on. 헤이. 한 번 더. Hey, come on, come on. 그리고 선물은 뭐지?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? 뭐야? 선물은 나야 하고 여기서 삥 나오는 것까지가 세트가 아니라 그냥 선물 상자로 끝나네요. <laughs> 선물 상자로 숨어있기 기능인가? 선물은 나야. 눈 스프레이. 그냥 이렇게 허공에다가 뿌리는 거네요. 아예 조금 아쉽다. 눈사람 만들기. <laughs> 마을에다가 혼자 세워놓을 때 해놓기 좋은 모션이네. 한번 만들고 나서는 그냥 계속 다지고만 있나 보네요. 아, 이번 행동 모션은 조금 아쉬운데요. 뭔가 딱 이거다 하는 그게 없네. 어떤 한 분이 눈사람에 숨어 계시네. <laughs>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영상에 나오셨습니다. <laughs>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네. 구유키님. <laughs> 아, 이번에 이렇게 행동 네 개가 추가가 됐습니다. 어, 다른 이벤트들도 참가하시고요. 딴 건 몰라도 요 저처럼 이렇게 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슉! 꼭 놓치지 마시고 아이템 상점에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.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어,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요 메인스트림 관련 스토리 좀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난번에 올리던 산나비도 그렇고 지금 올릴 게 많이 남았는데, 아, 요새 해야 될 게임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다 하질 못하네요. 아, 현세계에서 일하느라 바빠가지고 아유, 게임할 시간이 없네. 시간이 없어. 어쨌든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! 또 오세요. 덤벼 덤벼!